it was from england that missionaries went out across the world. and indeed, from england and wales in particular, uh, missionaries came here to south korea. and we see the blessing of the gospel here in south korea. is there persecution in the united kingdom? yes, there is persecution in the united kingdom. 부원의 역사가 시작되고 기독교 국가였지만 어, 영국은 하나님을 잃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세상 방식을 따라가기 시작했고 어, 페이글니까 그러니까 세상, 어, 세상 세속적인 국가가 어, 되어버렸습니다. 음, 기독교가 박해받는 국가인지 어, 박해받는 국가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특히 음, 제가 이렇게 말하면 영국은 기독교가 박해받는 나라다 라고 말하면 어, 많이 비웃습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보기에 전혀 그래 보이지 않거든요 그리고 더 심한 것은 기독교인들조차도 어, 박해받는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 더 심각한 문제인데요 어, 왜냐하면 어, 이 박해되는 많은 형식들과 과정들이 상당히 미묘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박해라고 말할 수 없는 어, 구조이기 때문에 어, 물론 어, 그 미묘한 차원에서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음, 교회들이 어, 스스로 검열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차별적인 말이 될것 같은 말은 미리 안 하고 누가 밖에서 뭐라고 하지 않아도 어, 그리고 어, 이제 겉으로는 일단 문화, 사회 문화 자체가 언어가 어, 너무나 한 방향으로 쓰여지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가 뭐라고 하면 무조건 어, 차별한다고 그러고 기독교인들은 차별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가는 언어 구조가 이미 문화에 깊숙이 박혀 있기 때문에 제 그런 어, 박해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명시적으로는 이면 낙태 어, 그 배아의 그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가 앞에서 대모를 하는 경우에는 체포당하거나 또 노방 정도한 사람들은 체포당하거나 이런 경우에 조금 더 어, 명시적인 그런 박해들이 있겠지만 어, 그래도 미묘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더정나라가 적나라하게 체포하거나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죠. 사실 물론 저는 감옥을 가기 싫고, 더 박해받는 건 싫지만, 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확실히 알았으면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상황이 아, 그렇습니다. 아, 소개서부터 아, 골마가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하나님은 어, 그분의 아, 목소리를 아, 내시기 위해서는 아, 아. 어, 우리밖에 없습니다. 교회밖에 없습니다. 정치 리더들도 아니고 교회 리더들이 목소리를 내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교회 리더들이 지금 깨어서 성도들을 교육시키고 성도들에게 올바른 것을 가르쳐서 이것이 어떤 복음의 부차적인 이슈가 아니라 복음의 핵심적인 것이라는 것을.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대로 하는 것, 이 이슈들을 제대로 어, 이슈들에 제대로 대응하는 것이 곧 개인을 살리는 것이고 가정을 살리는 것이고 사회를 살리는 것이고 공동체 그리고 국가를 살리는 것의 어, 핵심적인 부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 사실 저희 영국 같은 경우에도 그냥 하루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갑자기 상황이 이렇게 된게 아닌 거죠. 정말 순차적으로 미묘하게 법안들이 통과되면서 이 지경까지 다다르게 된 건데요. 그 차별 금지 법안도 어 사실은 차별 금지 법안이 아니라 차별 법안이었습니다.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이루어진 많은 활동들이 사실 겉으로 듣기는 아주 선하죠, 아주 선하고 공평하고 평등한 것처럼 들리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 중심에는 인간이죠. 한 국가가 그 국가의 중심에 그 국가 법 체계의 중심에 하나님을 놓는다면 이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에도 너무나 유익할 일입니다 어, 지금 인권 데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많은 활동들을 보게 되면 어, 모든 인권들이 다 먼저 균등하게. 가려지게 된다. 다 어, 이런 인권 저런 건다 균등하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소열를매기시작합죠다 어, 이렇게 균등화 작업 다음에 소열를 매기니까 지금 일어난 상황은 동성애 인권이 기독인들의 인권보다 더 우월, 그러니까 우위에 있다고. 어, 그래서 저희는 동성애자들을 사랑합니다. 그리도 하나님을 구속. 어, 그리고 구원의 역사 안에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어, 지금 이 동성애자들의 기획을 보게 되면 가정을 총체적으로 파괴시키고 어, 가정의 질서를 파괴시키고 더 나아가서 인간의 문명 자체를 이제는 말살 시키려는 어, 결과로 밖에는 저희가 설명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영국이 지금 그 상황에 치고 어, 있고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결정적인 상황이 된 것은 어, 1998년에 인권 법안이 통과되면서 어, 문제가 많이 심각해졌죠. 그러면서 2004, 2004년에는 생활동반자법이 그때 통과되서요. 생활동반자법이라는 것은 동성애 관계에 있는 두 사람이 어, 결혼은 아니지만 결혼처럼 결혼의 모습을 갖춘 그런 시민결합입니다. 허가해 주는 인데요 결혼이라는 말은 쓰지 않았죠. 아직은. 한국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생활권를지 통과시키려는 많은 시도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이것은 인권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되고 이것은 결국 가정을 파괴하는 지금 동성애이 커플들은 아이를 입양할 수 있고요, 법적으로 그리고 인공 수정을 통해서 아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영국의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4살 때부터 유치원을 다니게 되는데 그때부터 이 모든 것들이 정상적인 것이라는 것을 주입시키게 됩니다. 이런 가르침에 동참하지 않거나 이런, 어, 이런 내용들을 가르치지 않는다고 저항하게 되면 해고당하게 되는 것이죠. 2006년에는 평등법, 평등법이라는 것이 통하게 됐는데 이것은 사실 어, 들여다보면 불평등법입니다. 어, 이것이 우리나라의 그 차별금지법안과 동등한 내용의 법안인데요. 이것은 사실상 들여다보게 되면 불평등을 조장하는 어 법안입니다. 역차별. 그렇죠. 네. 네. 어, 여기서는 이 시민들이 시민들의 이 권리를 행사하는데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차별해서는안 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이 법안을 아, 통과하고 이 법안을 어, 입법하는 아, 사람들의 우리, 어, 계획을 보냐면 사실상 우리가 동성애들을 식당에서나 안 병원에서나 안 차별을 안 하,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병원에 오면 당연히 치료를 안 해야, 해야, 안 해야 되고 식당에 면 당연히 안 음식을 서빙해야 되는데 이것을 입법하는 사람들은 마치 그런 영역에서도 차별한다. 식으로 어, 문제가 되는 영역은 바로 어, 기독인이 자신의 그런 양심, 어, 그리고 기독교 신념에 기반어둔 양심이 어, 어떤 결정을 하는데에 그 양심의 거리낌이 있을 때가 이제 어, 문제가 되는 상황이에요. 예를 들면, 어, 예를 들면, 아이를, 어, 이방소에 있는 이란 사람들이 아이를 두 남자의 가정 안에 도야 되는지 말아야 된다는 결정들 또는 어, 두 남자, 또는 두 여자의 결혼식을 위한 그 결혼 초대장을 인쇄해야 되는 것, 인쇄소의 어, 주인이라든지 이런 상황에서는, 어, 이런 상황이 이제 문제가 될 것이죠 그리고 2014년에 어, 동성애 결혼 법안이 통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제 일어나게 된 그런 것이 꼭 법적인 단계가, 입법이 되지 않아도 많은 정책들이 어, 이와 비슷한 정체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어, 기독교인들의 그런 활동들, 예를 들면 기도를 한다든지, 기도를 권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해고의 이유가 되버린다. 어, 기독교 동아리들, 학교 안에서 기독교 동아리들이 더 이상 이제 어, 허가를 받지 못한다. 그 이유는 기독교 동아리의 리더가 반시 기독교인이어야 된다는 이유 때문에 이것이. 평등법에 위반된다라는 어, 이유로 더 이상 허가를 내주지 않는 거죠. 어, 기독교인들이 공공 장소를 어, 빌리는 것도 이제는 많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에 대해서 특히나 낙태를 반대하거나 이런 어, 이슈들에 대한 그런 발언들이 평등법에 위배된다는 이유로 어, 못 하게 됩니다. 많은 그런 소송권들이 있네. 한 번은 한간호사가 십자가 목걸이를 어, 십자 목걸이를 하고 던 간호사가 그 십자가 목걸이를 벗어야 된다는 이유로 이제 기소를 당했는데요. 그 판사가 어, 판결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핵심적인 상징이 아니다. 제가 1988년부터 어, 이제 변호사로 정식, 정식으로 이제 팩트스를 어, 하게 됐는데요. 그때 만약에 한 판사가 이와 같은 얘기를 했다면 십자가는 기독교의 핵심적인 상징이 아니다라고 말했다면 어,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은 외계에서 왔다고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이것이 급속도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일단 평등법이라는 것 또는 차별금지법안이 통과가 되면 그 이후의 상황들은 아주 급속하게 전개가 될 것이라는 것. 영국 같은 경우는 10년이 걸렸는데요. 지금 한국이 만약에 그 길로에 들어서게 된다면 지금 세계 정황상 훨씬 더 빨리. 제 생각에는 한 5년 안에. 어, 일들이 전개되지 않을까 그래서 반드시 여기 여기는 저항을 해야만 합니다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인데요 어, 문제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교회가 이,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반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물론 교육계나 정치계나 어, 법계나 또 언론계 다 활동을 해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가 목소리를 먼저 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정책들이 어, 다 공통적으로 적용된, 적용되는 정책이라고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명시가 되어있죠. 하지만 사실상 그렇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어, 뭐 십자가를 절대로 달고 나면 안 된다는 라 것은 아직은 아니고요. 십자가를 그러니까 장신구를 이렇게 하고 다닐 수 있지만 어, 이제 이런 사례들이 있지만 무슬림들이나 다른 종교인들은 전혀 그런 기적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 병원에서 십자가를 어, 목걸이를 메고 있던 간호사가 해고당한 그 같은 병원에서는 어떤 무슬림 간호사들이 희잡을 쓰고 있고 네 그리고 그 의사들도 이렇게 팔을 다 가리는 옷을 종교적인 이유로. 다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시크들도 다 자기네들의 그런 종교적인 어, 표현하는 할지들도 다 메고 다니는데 전혀 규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 할랄 보기도 어떠한 일도 제기하지 않는 상황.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처음에 분장된 사건은 평등법이고, 그 다음이 이제 시민가라 생활동자법인데생활동자법이 통하고 나면, 필연적으로 동성애 결혼 허가 법안으로 가게 되어있습니다. 이것이 유럽처럼 나타난 패턴이고, 예외가 없이 이렇게 어, 결론이 그렇게 났고요. 지금 동유럽 경우에는, 어좀 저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어, 이제 EU 네, 유럽연이 네. 공동체에서 엄청난 압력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서서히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불가피한. 네, 불가피한. 일단 생활 동반자법이 통과되고 나면 불가피하다고 봐야죠. 가장 젠제입니다. 봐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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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 그 라인, 처음 선이, 선이 어, 음. 평등법, 차별금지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다음이 이제 심의결합인데 그걸 넘어서면 이제는 돌이킬 방법입니다 음. 가장 중요한 것은 음. 교회에 있는 기독인들이 음. 이것을, 음. 어, 이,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연합해서 복수를 내는 것인데요. 구체적으로 음. 이제 어, 음. 교사님께서 하시는 일 어, 음. 처음 초반부에는 그 일을 하셨으니까 사명님 3명, 사명으로 많이 하셨고요. 사명까 받을 수 있는 사명이 최대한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같이 일하고 계시는 단체들이 일하고 계신 거의 이제 코펜하 20명 정도 는그 스태프들과 함께 아주 강한 소셜 네트워크나 어, 이런 목소리를 낼수 있는 어떤 좀더 대대적인 플랫폼을 마련하는 것인데요 어, 어, 사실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많은 시도들이 많은 부분에서 아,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교회에게, 한국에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 빨리 군대를, 지금 빨리 플랫폼을 구축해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더 얘기하자, 더짚고 나야 되는 것은, 유엔이나 EU에는 기독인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유로는 어, 의도적으로 그 자리를 회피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기독인들이 거기 에 들어오기 싫고, 유엔에 참여하시고, EU에 참여하시고, 그래서 그 자리, 그빈 자리를 동성애자들, 실제 동성애 운동가 뿐만 아니라 동성애자들이 그 자리를 어, 차지해왔대요. 그것이 이제 벌써 20에서 30년 정도 그 자리를 차지해왔습니다. 남태산은이라든지 이슬람 세력, 그다음에 동성의 세력이 이런 국제기구들에게서 많은 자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국제기구의 영향은 상당 사실 상당한데요. 왜냐하면 어, 어, 국제기구가 특히 개발도상국이나 후진국에 어, 들어올 때 어, 이런 법적인 입법 상황과 원조를 묶어서 제약을 하죠. 그래서 저희가이 어, 이러한, 이러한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으면 원조를 끊겠다 이렇게 해야 되기 네, 때문에 경제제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경제 제재가 South 가장 큰 어떤 레벨에서 uh. uh. so yeah. 여기에 묶여서 이제 다 순응을 하는 건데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상황이 많이 다르죠. 원조가 필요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딱히 제재를 할 or 거리가 or 없는 것이죠. Yeah. 그래서 어, to 사실 to 아주 유리한 상황에 있다고도 할수 있고. 유엔이나 EU나 이런 국제기구에 대해서 좀 명백한 표명을 할수 있는 어, 자리에 있습니다. 예. 어, 일단, 일단 첫 번째로 종교혼합주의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은 그것이니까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같은 하나님 성분이다 또는 모든 종교가 다 동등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 이건 철학적인 단계에서 너무나 틀린 말인데요. <목소리> 모든 우리가 섬기는 신이 다 똑같다 그러면 신이라는 게 없다는 얘기나 똑같은 거죠. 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딱한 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사 삼위일체 대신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건데 어, 아주 독특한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다 비스무리하고 다 너나나나 다 똑같은. 똑같이 섬기는 신이 아니라 어, 우리에게 아주 구체적인 삶의 방식을 제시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섬기는 건데 어, 이것이 아니라고 하는 어, 이 출발점 자체가 어, 잘못된 거죠. So, 개교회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걸지않고 그분의 말씀을 붙걸어 않는다그러그 말씀에 대 결국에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실제적인 지침들이잖아요. 근데 어, 그 지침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교회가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고. 어, 거기에 이제 포함되는 것이 결혼에 대한 올바른 세계관, 결혼관, 어, 그리고 이 생명에 대한 올바른 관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게 되는데요. 이런 가장 기본적인 부분에서 이런 것들이 좀더 확고하게 성들에게 전달이 되어야 되겠죠. 어, 지금 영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교단 안에서 동성애를 허용하는 움직임이 다주역로 인지하는 어, 교단 전체적으로라든지 되어 있는데요. says same sex. 이 그, 교회 리더. 신래서이니은동성장결교을 어, 어, 허용해야 된다고 아주 공식적으로 얘기했고요그 침례교회 리더들도 얼마 어, 전에 음, 공식적으로 버전동성반 결혼을 축복해 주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보그주의지향의 어, 많은 사역자들이 a c r o 서로 동성 결혼을 직접적으로 하는 일들이 많아지성공의 <목소리도> 응, 사제들도 서로가 결혼 동성끼리 결혼. 응. 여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다른 기독인들, 다른 목소리들 그것이 맞다고 하는 그 목소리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과감하게 지금부터 이걸 어떻게 수용해야지의 제가 과감하게 아니라고 그것은 틀린 견해라고 얘기하는 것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어, 저는 이 일을 하게 된 것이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고 정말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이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어, 4살 때 처음으로 이제 주일학교를 가고 그 당시 저희 부모님은 예수 믿지 않은 상황을 나중에 예수 믿게 되셨는데 예수 믿지 않은 상황에서 저를 그 주일학교 가는 버스에 태워서 주일학교 가봐라 이렇게 보내셨는데 그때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예수님을해서 저에게 가르쳐 주시고 어, 그때 이후로부터 예수님을 저는 사랑해 왔습니다. 제가 8살 때 TV를 봤는데 변호사들이 나오는 프로그램을 보게됐는데요 그때 제 어머니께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저는 반드시 변호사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매일 기도를 했습니다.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나는 절대로 마음을 바꾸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고 어, 그래서 1988년에 변사 자격증을 얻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가정법을 중심으로 이제 변사 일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음, 기독교 신앙 자유의 문제라든지 이런 많은 소송권들을 어, 바로 시작. 저는 일찍이 어, 나의 매일의 삶이 예수님께 드려질 것이라고 결심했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변호사 일을 시작할 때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제게 주어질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지만 이 일이 정작 주어졌을 때는 아, 이것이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구나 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어, 이 일을 통해서 어, 주님을 섬기는 것은 저에게 너무나 큰 특권입니다 어, 그냥 이 일을 하지 않고 가던 것 어, 변호사로 그렇게 지는 것이 편한 할 수도 있었겠지만, 어, 저는 이 일에 부르시면 받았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일을 하면서 어, 아주 막대한 그리고 거대한 그런 반대 세력에 저희는 어, 너무나 거의 매일같이 부딪히는데요. 어, 자금 조달도 언제나 원활하지 않지만 어, 때마다 주님이 기적적으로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해 주시고, 근데. 기억하실 대로는 이것이 정말 기적적인 일들입니다. 그런 많은 소송을 어 우리가 저희가 다루면서 어 그렇게 자주 패소하는 것, 이것이 사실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이것을 받아는 것도 너무 쉽지 않고 의회에서 우리가 대항해서 싸우는데 어그 결과가 우리가 바란 대로 나타나지 않는 것도 빈번한데요. 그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언론에서도 음. 언제나 우리가 나갈 때 언제나 어, 우리를 헐뜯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언론 앞에 그렇게 자주 서는 것도 쉽지 않은 니다 어, 저는 어, 거의 매일, 매일 항상 이렇게 음, 전투모드로, 전투모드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 한국에 왔을 때 익숙하지 않던 것은 아, 얼마나 사람들이 친절하고 어, 적대적이지 않은지 왜냐면 영국에서는 많이 힘듭니다 이 적대성이 어, 거의 매일 저희를 접하는 것이고요 okay. And then just Um, South Korea, please stand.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한국 교회 어, 그리고 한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교회 리더들이 강요 합니다. 담대해서 어, 성도들을 정말 올바른 길로 적극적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교육계나 전계나 모든 분야에서 절대로 발을 빼지 말으셔야 합니다. 사건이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를. 어.